자, 지금 또
아, 촬영.
감사합니다. <laughs> 야, 진짜 인테리어가 진짜 예쁜 것 같다, 한국은.
침실입니다. 에어컨도 있고 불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.
와,
여기까지 세트.
신혼이다. 신혼, 신혼방.
귀엽네. 어, 우리 화장실 리모델링 했어.
이런 거 있으면 좀 편해요.
일단 YUSUKE 와인 먹자, 우리.
와인.
처음에. 일단 스테이크랑 그거 먹고 먹어.
응.
알지?
매일 먹는 밥은 어떻게 좀 해요?
뭐 먹고 싶냐고 물어보고.
와, 이런 남자가 일본에 있나?
어. 일본 여자들이 한국 남자 되게 좋아한대.
어, 그니까,
되게 잘해줄 것 같아, 근데.
처음 알았어. 일본 사람들은 아이시테루를 안 해?
어,
되게 큰 의미라는.
죽기 전에 한 번 딱 하는 말이라고.
육개장도 안 말해.
아, 그, 아, 그 정도는 아니야?
<laughs> 요즘. 네, 좀 무거워요, 일본 사람한테는.
진짜?
아.
스키도 말하지 않은 사람도 많이 있을 것 같아. 너 약간 한국
이따가 잘.
감사합니다. 한우. 한국은 보소가 고기 먹을 때 먹는 거라서.
어, 맞아. 파는 내가 파를 좋아해가지고 고기 먹을 때 무조건 파 먹어야 돼.
아, 근데 이 소금 있잖아.
영국.
일본에 별로 없는 것 같다.
아, 진짜?
음.
에이쓰리.
좀 많이 달아서.
YUSUKE 얼른 먹어.
밥이 어디 있어?
저 밑에.
이타다키마스.
하나, 둘, 셋.
와, 진짜 달다.
오, 데저트 와인.
오. 응.
디저트 와인. 그거 먹어볼래요? 술 좋아하면은 안동 소주 먹어볼래요? 도수가 조금 높아.
괜찮아?
약간 위스키 정도?
아, 사, 사십 도 정도요. 진미. 와, 사십 도. 잘 먹겠습니다.
알겠어요.
오,
신기하다.
음.
<laughs>
약간, 우와, 진짜 한 입만.
짠.
아!
이거 이거.
조금씩 나눠 마셔야 돼요. 죽어요, 죽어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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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약간 중국에 있는 술인 것 같아.
아, 진짜?
음,
고량주.
고량주 같은.
화주 같은, 아니, 고량주 같은 느낌.
네.
아, 근데 진짜 신기하다.
신기해요.
왜냐하면 나도 유튜브 하고 싶어가지고.
아, 그래요?
음, 인스타보다는 유튜브가 좀 더 재밌는 것 같아서.
그죠?
음.
유튜브에 뭔가 편집이 재밌어서.
맞아. 그래서 영상 공부하려고 고민 중인 거지. 짠.
짠.
여행하면은 좀 못 마셔서 잘,
음.
아, 진짜?
응, 좀 약해졌어.
두 달 동안 하드 트레이닝 시켜줄게.
근데 맨날 토한다 가서 어, 이러고. YUSUKE는 아이바 마사키 아라시 멤버 중에 한 명 있어. 근데 YUSUKE 볼 때마다 아이바 마사키밖에 생각이 안 나는 거야.
음.
너 친구들은 안 해? 아이바 마사키 닮았다고?
어, 해, 해, 해.
아, 진,
그 유튜버도 말했어. 아이바 마사키 닮았어.
진짜 닮았어.
아.
맞다. 결혼식 진짜 밥이 맛있었어요.
응. 어. 아, 진짜?
정말요.
아, 진짜 다행이다.
진심으로. 거짓말 안 해요, 정말.
아, 진짜? 아, 우리가 그 밥 맛없으면 욕을 뒤지게 먹거든.
네. 아, 그래요? 그 정도요?
어, 한국은 그래. 아, 왜냐하면 결혼식 뭐 물론 밥 먹는 게 즐길 수 있는 거거든. 밥 먹으러 가잖아.
네.
먹고 맛이 없어. 그럼 이제 옆 사람과 얘기를 해. <laughs> 진짜라니까?
예. 먹는 상태로 거기서 먹는
응, 응. 아, 뭐, 먹으면서 이제 얘기를 하지. 일본 어때? 일본은 일본도 우리나라처럼 이런 뷔페식이야?
그 약간 프랑스 요리 하나씩 하나씩 약간 코스, 코스 요리.
아, 코스 요리로? 응.
근데 가끔 다섯 개밖에 없는 코스 요리가 있어요.
응.
있는데요.
코스 그거마다 가격이 다르구나.
네. 네.
샐러드 같은 거 나오나? 조금 나오고, 예, 고기 조금 나오고.
네.
마지막에 디저트일 거 아니야?
<laughs> 진짜 빨라요.
<laughs> 그러니까 일본도 똑같이 그런 얘기하네.
네.
아, 똑같네.
네. 그 거기서 제일 맛있던 거 뭐예요? 먹을 수 있었던 음식은 뭐예요?
그나마 조금 내가 갔던 결혼식 중에 오십 가지 정도 나오는 뷔페가 있었거든?
네.
나는 이제 뷔페를 가면 하나하나 조금씩 조금씩 먹는 걸 좋아해. 다 먹어봤다? 근데 그나마 먹을 수 있었던 게 식혜 하나였어. <laughs> 그거 하나 먹을 만했어. 거기 갔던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은 생각했을걸?
와.
너무 맛없었어.
아, 정말요? 그냥 맛이 안 나는 느낌이에요.
어, 간이 안 맞아. 짜거나 아니면은 느끼하거나 한국 입맛이 아니야.
아, 그래요?
응.
<laughs> 그거 지금 안 되지 않아요? 그 에스엔에스가 있어서 좀 뭐가
그치. 요즘은 대부분 이제 어디에서 결혼해 이렇게 딱 보내주잖아.
응.
그러면은 제일 먼저 하는 게 신혼부부의 거기에 이제 사진이 올라와요. 일단 사진 한번 쭉 보고 그 다음에 어 너무 이뻐요 이렇게 한번 해주고 그 다음 바로 하는 게 이제 예식장 후기야. <laughs> 식당 맛있는지 밥 맛있는지 이거 무조건이고 그 다음에 이제 주차, 그 다음은 차 있는 사람들.
아, 지, 아 진짜요?
한국 결혼식장에서 두 가지가 있어.
네.
밥이 맛있는지 주차가 괜찮은지 이 두 가지.
네.
그 다음은 이제 뭐 대중교통에 가까운지 뭐 이 정도인데 식당이랑 주차는 진짜 중요해.
네. 아, 그래요?
어. 왜냐하면 내가 와서 축하해준 사람들이 아, 멀거나 아니면 차를 갖고 왔는데 주차가 안 돼.
네.
그러면 뭐 들어가지도 못하고 화가 이만큼 나잖아.
네.
축하해줄 마음이 없어져.
아, 그래요?
어. 그 다음에 이제 열심히 축하를 해줬다? 그 다음에 이제 밥을 먹으러 갔어.
네.
맛이 없어. 그러면은 이제 축하할 마음이 없어지지.
<laughs> 그럼 친구가 이제 네.
아, 원래 친구한테 친구 못하게 되냐고? 아, 그 정도는 아니지.
네. 아, 그거 아니, 아니에요.
근데 그 정도는 아닌데, 이게 한국에서 결혼식을 가는 부류가 세 가지가 있어.
네.
정말 친한 친구, 그냥 친구, 갑자기 이제 결혼할 때 돼가지고 연락 오는 친구, 평생 연락 없다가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앞에 두 부류는 괜찮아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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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갑자기 연락이 왔거나 지금 별로 안 친한데 갔다.
네.
근데 그랬다. 그러면 이제 뒤에서 이제 수근수근 거리지. 밥이 맛이 없어. 그렇게 되지.
그럼 밥이나 주자는 너무 한국에서는 지금
어우, 되게 되게 중요해. 그래서 이제 결혼식장을 볼 때 결혼식장이 마음에 드는지가 첫 번째고, 그 다음에 두 번째, 세 번째가 주차랑 식장, 식사야.
어...
감사 인사 돌리면서 식사 괜찮았어요? 이렇게 물어보는 게 나 욕먹을 정도는 아니었지? 이러고서 물어보는 거야. 음.
아...
I've tried, I've really tried, but I can't keep you satisfied when
한국에서 유행한 피티 할 겁니다.
어, 요즘 운동 많이 하니까.
내가 찬 던지기 했으니까.
eyes emptiness when you
와, 마사지 마사지기도 있어.
뭔가 이게
응.
럭셔리야. 얼마 정도 나와?
이거 기계 비싸면 오백만 원 정도까지 할걸?
오백?
어. 자, 삼십 분 자고 운동합시다.
오케이.
어, 바이바이.
뒷근육을 사용해서 일으켜서 일어나는 거예요. 스쿼트 해보신 적 있어요?
아, 네. 십 년 전에.
아, 네, 앞으로 나올까요?
<laughs>
일단 저 앞으로 나올게요. 여기 내려, 아니 내려봐야죠. 더 내, 더 내려봐요.
저, 저요.
더. 여기서 무릎 벌리세요. 이렇게. 좋아요. 완전히 정지 쭉 벌리시면은
죽을라 그러는데요, 선생님?
손 내밀고 그대로 up. 셋. 잡았잖아요. 하나, 다섯 개. 쿵, 바로. 둘, 세 개만 더. 엉덩이 쪼아줘요. 잘하고 있어. 셋, 오케이. 바로 휴식. 휴식.
졸려. 와, 육개덮밥.
육개 초밥.
잘 먹습니다. 진짜 덮밥. 짜란 짜란. 맛있다.
맛있어?
응. 덮밥. 초밥, 초밥. 맛있다.
맛있지?
음. 음.
하라주쿠에 유명한
야. 음.